예수 믿는 사람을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잖아요. 또는 기독인, 크리스찬 이렇게 부르는데 다 같은 말이죠. 그리스도인을 한자로 표기하면은 기독인이 되는 거고, 그걸 영어로 발음하게 되면 크리스찬이 되는 거죠. 어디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으로 부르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은 안디옥 교회 내부에서 그 교인들끼리 부르게 된 것이 아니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붙인 이름이죠. 또 이걸 까다롭게 이렇게 또 보는 사람은 일반 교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게 아니고 제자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 이렇게 또 태클을 거는 분이 있는데, 여기에 사용된 제자라는 단어는요, 가르침을 받는 그런 뜻으로서의 제자이기 때문에 특별한 제자 그룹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렀다, 아니다, 뭐 일반 교인이다, 이렇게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명칭은 당시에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요? 착하고 선한 사람들이라는 그 존경과 칭찬의 의미로 사용했을까요? 아니면 조롱과 빈정거림의 뜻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을까요? 이 성경의 문맥을 쭉 살펴볼 때는요, 조롱과 빈정거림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은 그 당시에요, 로마 알렉산드리아 다음으로 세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또 경제적인 교류가 굉장히 활발한 지역이었죠. 안디옥은 로마 당국에서 볼 때는 무관심하게 버려진, 방치된 변방 지역이 아니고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은 안정되어야 하고 또 치안이 유지되어야 하겠죠. 그러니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로마가 특별히 그 자비를 허용하지 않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로마의 그 황제 대신에 다른 대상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들. 그들은 로마 황제에 도전하는 세력이고 반란을 꾀하는 그런 무리로 간주를 했죠. 그래서 로마에서 파견된 행정관들이 제일 그 신경을 쓰고 민감하게 주시하는 자들이 바로 그러한 무리들, 그 세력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세 번째 도시라 할 수 있는 안디옥에서 황제 대신에 예수를 주라 부르는 자들이 이 뭉게구름처럼 이게 피어오르고 있었으니까 그들을 바라보는 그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어떠했겠습니까? 어렵지 않게 가늠이 가능하죠? 저 사람들 겁을 상실했나 봐. 예수를 주라고 부르고 섬기다니. 로마 당국에서 그 눈치채고 도려내야 할 암적 존재야 라고 이렇게 낙인이 찍히는 날이면 그 무서운 박해와 탄압을 어떻게 버티려고 쯧쯧쯧쯧 그런 시선으로 봤겠죠. 그뿐만이 아니고 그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봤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라는 인물은 누가 보더라도요, 평균에서도 한참 떨어지는 그 함량 미달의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런 사람을 존경하는 것도 아니고 신앙의 대상으로 삼아서 섬긴다. 그 넋빠진 거죠. 삼십 대 초반의 유대 청년, 그의 출생 자체가 의심스럽고 수상합니다. 아버지가 누군지 불분명한 자예요. 신통력이 있어서 재간을 좀 부린다고는 하지만 집안도 별 볼 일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거기다가 외모나 풍채도 없어서 흠모할 만한 구석이 없는 비호감형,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십자가 죽음으로 내몰린 비운의 청년. 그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했다고 하지만 그건 예수를 추종하는 자들이 하는 주장일 뿐이고 로마 당국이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는 확인된 바가 없는 거죠.
그런 예수를 안디옥에서 사람들이 주와 그리스도라고 믿고 추종하다니, 헐, 세상이 다 됐나 봐. 말셀세. 이처럼 황제 대신에 예수를 주인으로 섬김으로 박해와 죽음을 자초하는 자들. 시기적으로 보면요, 그때까지는 아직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본격화되지는 않았죠. 그런 분위기이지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무리가 안디옥에서 생겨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 황제의 핍박, 그 박해를 촉발시키고 자극하는 군불을 떼는 그런 것인 것은 사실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 비운의 청년을 신앙의 대상으로 섬긴다고 하는 무리들, 무슨 신흥 이단도 아니고 그런 의미를 담아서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은 조롱과 비아냥, 빈정거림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랬다가 기독교에 대한 박해의 시기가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를 공인함으로 박해가 사라졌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시대가 변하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 멀쩡한 건물에 십자가 걸려 있는데 거기에 들락날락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명찰처럼 네이밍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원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명예로운 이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한 것은요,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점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 건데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 이렇게 시인하고 신앙하는 사람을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잖아요. 과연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가능할까? 제가 앞서 잠깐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했듯이 예수님은 믿을 만한 구석이 없습니다. 그냥 사람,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평가해 볼 때, 볼 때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삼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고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예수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여러분에게 귀한 딸이 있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이 있어. 근데 그 딸이 예수를 만약에 그런 사람, 그런 조건의 남자를 결혼하겠다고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이라면 그 결혼 승낙하겠어요? 사실 우리가 무슨 정신으로 예수를 믿는지는 모르지만 정신 차리잖아요. 그러면 인간으로 볼 때에도 우리가 예수를 신앙하기 어렵고요. 또 그분을 신적인 우리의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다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그 극형이고요. 저주의 상징이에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신앙한다라고 하는 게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이겠냐는 거예요. 어느 누가 이런 예수를 믿고 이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신앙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놀라운 점은 그리스도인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진술을 하고 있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 여기 밑줄을 그으세요. 자, 또 한 군데 읽어볼까요? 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에베소서 사 장 읽어보면요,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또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교회를 이곳저곳 쇼핑을 해가지고 자기 구미에 맞는 교회를 선택해서 다니는 것은 사람으로서 얼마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그리스도인은요, 사람에게서는 비롯될 수 없는 그리스도에 의해 생겨난 존재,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달리 말해서요, 사람이 제 발로 교회 다니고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법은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 비춰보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작업하시고 개입하심으로 생겨난 존재가 그리스도인이에요. 목사님, 그럼 저는 어쩌죠? 사십 년, 오십 년 제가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을 했는데 그거는 교회에서 배워가지고 학습된 고백이었거든요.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제가 이렇게 찬양은 부르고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노래는 부르지만 사실 제 삶의 주인은 어디까지나 접니다. 제가 누굴 믿겠어요? 전 제 남편도 못 믿어요. 제 아내도 못 믿어요. 저는 저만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남편 배우자도 못 믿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예수를 그리스도로 신앙하고 믿겠어요? 이번 생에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틀린 모양입니다, 목사님. 아주 솔직한 고백입니다. 교회에서 왜 이런 고백을 제가 들을 수 없는지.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그 말이 나와야죠. 내가 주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아침 옷 입고 나갈 때 예수님께 물어봤습니까? 주님, 오늘 뭐 입고 나갈까요? 제 주인은 예수님이잖아요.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코디해 주시는 그 옷을 입고 나가겠습니다. 그랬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옷장문 열어보고 오늘 내가 이걸 입고 나오겠다 라고 여러분이 머리가 되고 주인이 돼서 결정하고 선택했습니까? 여러분 점심 메뉴, 저녁 메뉴 예수님께 물어보고 결정합니까? 내가 머리에서 다 구상하고 내 입맛에 맞는 음식을 메뉴로 선정합니까? 삶의 주인, 삶의 머리는요, 엄연히 나이고요, 내, 내 자신이고요. 또 믿을 수 있는 것은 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머리시고 주인이라고요?
내가 믿을 유일한 신앙의 대상은 그리스도뿐이라고요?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은 없다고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우리의 심령을 꺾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부르심을 입은 자로서 부르신 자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이끌림을 받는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 소개가 되어 있죠. 누굴까요? 바울이죠. 바울은 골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 바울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내가 믿어야지 이렇게 마음먹은 적이 있었을까요? 바울은 나사렛 이단 예수, 그 예수를 추종하는 자를 잡아 죽이는 일에 누구보다 열심이었고 아예 씨를 말려버리겠다고 해가지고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다메섹까지 따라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의 주님이 바울에게 느닷없이 찾아왔죠. 바울의 인생에 개입하고 들어오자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전하는 종이 됐어요. 예수의 종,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돌변했죠. 그렇게 하라고 누구가 시키거나 누구에게서 배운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사람은 못 믿어요. 사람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죄송하지만 거짓말이고 망상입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우리가 고백하고 믿는 건 그리스도가 와야 돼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질문을 해볼게요. 지하철에 양복 입은 남자 세 명이 앉아 있습니다. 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고 또 한 사람은 불교 신자고 세 번째 남자는 무슬림이에요. 뭘 보고 식별할 수 있을까요? 외모를 보면 구분할 수 있을까요?
냄새를 맡아보면 알 수 있을까요? 어, 이 사람은 향내가 나네? 불교 신자 같은데? 어, 이 사람은 향수 냄새가 나. 어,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인가 봐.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별할 수 있을까요? 얼굴에 미소를 띠면서 노인분에게 자리를 양보하면 그 사람 그리스도인일까요? 이 목에 십자가 목걸이 하고 있으면 그리스도인입니까? 성경책 들고 있으면 그리스도인이에요? 술, 담배 하지 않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불교인들 중에서도 술, 담배 안 하는 사람이 있고 무슬림 가운데도 많이 있고요. 안식교는 아예 술, 담배, 커피도 안 하죠. 그럼 우리는 뭘 가지고 구분하는 거죠? 우리의 외모나 우리의 인격이나 우리의 선행이나 종교적 형태를 취한다고 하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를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리스도로 신앙하느냐 하는 것이 구분짓는 기준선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일은 사람에게서 비롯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 성령이 임한 자, 부르심을 입은 자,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나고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발로 교회를 다니고 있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고 들어옴으로 인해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신앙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그러면 어쩌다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 됐습니까? 어쩌다가?